안녕하세요. 짬뽕신사 훈입니다. 이곳은 공주에 새로 생긴 hot place 치킨 아울렛인데요. 1층은 주문하는 곳이고 2층이 테이크아웃해서 먹는 곳이래요. 그럼 2층도 올라가 보겠습니다.
짬뽕신사.
네. 여기가 한옥인지 치킨집인지 참 한옥에서 치킨을 먹다니 참 신기하네요. 일단은 육미치킨 시켰고요. 메뉴는 9가지 중에 6가지를 시켜야 되고, 지금 이렇게 시키면은 이렇게 벨을 주거든요. 벨 울리면 직접 서빙을 해야 됩니다. 네. 일단 메뉴 나오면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치킨 배달 왔습니다. 우와. 자, 치킨 나왔고요. 감자튀김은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이게 후라이드, 이게 butter garlic seasoning, 이게 청양고추, 이게 스노우, 이게 카레 치킨, 이게 순한 양념치킨. 야, 총 6가지. 9개 중에 제가 선택한 거는 요 6가지 맛이고요. 한번 먹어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기본부터 맛봐야죠. 후라이드부터 아무것도 안 찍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평상시 먹는 그 치킨 맛 그대로고요. 익숙한 맛. 기름이 굉장히 좋은 거 쓰시나 보다. 튀김옷이 굉장히 fresh합니다. 그리고 butter garlic seasoning.
버터하고 갈릭, 그러니까 마늘을 갖다가 가루내서 시즈닝으로 붙인 것 같은데요. 먹어봤습니다. 마늘 맛과 버터 맛 잘 어울리시네요. 치킨이랑. 중간에 치킨도 하나. 자, 다음은 매콤한 한국인의 맛 청양고추 들어간 청양고추 치킨. 청양고추 치킨이라고 해서 맵진 않아요. 기분 좋게 그냥 매운맛만 살짝 올라오는 그런 느낌. It's 콜라 타임. 아, 입안 잠깐 헹궈졌고요. 이거는 스노우 화이트 소스하고 양파가 같이 들어가 있는데요. 어떤 맛일까요? 와, 이거 맛있다. 크림 소스가 너무 느끼한 크림 소스는 아니고요. 약간 레몬이 좀 들어간 것 같아요. 거기다가 양파가 채 썰어져서 같이 묻혀 먹으니까 느끼하지가 않고, 오히려 상큼한데요? 스노우라고 해서 약간 느끼할 줄 알았더니 그건 아니에요. 맛있다. 다음은 카레. 아, 궁금한데요. 원래 카레가 닭이랑 잘 어울리잖아요. 카레가 그냥 정통 카레는 아니고요. 카레에다가 꿀이 좀 섞인 것 같아요. 단맛이 좀 납니다. 약간 달콤한 카레 그런 맛이 나고요. 카레 맛만 나지 향신료의 향은 좀 적습니다. 자, 그다음 순한 맛 양념치킨.
일반 양념치킨하고 맛이 조금 틀려요. 뭔가 좀 더 새콤한 게 들어갔는데? 기분 좋은 새콤함이 입안에 갖다가 상쾌하게 해줍니다. 감자튀김도. 스노우가 아우 최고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치킨 좀 남았고요. 남은 거는 싸가서 집에서 맥주랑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